안녕하세요. 뭐 먹을까?
나 아무거나 골라도 되지?
네.
금액 상관없지?
네?
다 사는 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어?
네.
아니요래요.
빨리 얘기해.
네.
금액 상관없지?
모든 가스가 제일 비싸요.
다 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주세요.
모든 가스가 제일 비싸요.
어?
다 시키는 거 아니야?
갑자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주세요.
모든 가스가 제일 비싸요. 모든 가스.
모든 가스는 어디 있는데?
어, 맞네.
구천오백 원.
모든 가스가 제일 비싼 거.
제일 비싼 거.
어, 야, 야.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메뉴 담기를 눌러주세요.
뭐야?
벌써 칠천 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에다가 어, 연유를 한 개 더? 대박.
아, 뭐 먹지?
신메뉴.
사이드?
아니, 저 치킨도 있고 새우튀김?
저 돼지 갈비맛 튀김 맛있는데.
어디? 아니, 아니, 치킨
저 돼지 갈비맛 튀김 맛있어요.
어디 있는데?
이거?
네.
아, 저
맛있어요.
현생, 현생이 사는 건데 한 삼만 원씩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맞지? 아니, 아쉬움, 아깝다, 아깝다, 신발이 이게.
아니, 괜찮아요.
괜찮지?
네.
다 사는 거 아니야? 포장해주세요.
포장해주세요. 갑자기.
그지 여기 있는 메뉴 다 주세요.
<laughs> 포장해서 거예요.
어, 어, 그럼 저금통에서 좀 빼야겠다.
아, 사이드에서 뭐 먹지? 이거 여기서 뭐 맛있다고?
아까 그 돼지 갈비맛
돼지 갈비 맛 튀김.
오케이. 난, 난 이거, 현상.
됐어요?
뭐 오빠 오빠까지
결제해.
응.
선택하고 오빠 걸로
내
같이 결제하면 되잖아.
결제.
것까지 선택하면 돼요.
빨리 해.
난 정했어.
시우꺼도 현성이 오빠가 사줄걸?
예?
아니야?
아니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왜?
내 트레이드마크 뺏겼다.
빨리 골라라.
현성이.
예, 안녕하세요.
이거 먹을 거야.
나?
음.
나 댕꾸기 영동. 어? 나 댕꾸기 영동.
여섯 살 때 만났는데 밥을 처음 얻어먹네, 나한테.
오요.
네?
오징어용?
어?
오, 오뎅국이요. 감독님 젤라또까지.
해당 제품의 옵션과 수량을 선택한 후에
야, 나는 칠천짜리 먹는데 니 사천오백 원 먹으면 나, 내가 뭐 어떻게 되니?
나랑 똑같은 거.
어? 와, 빨리 골라라 일단.
음.
됐다.
어?
네?
됐다고?
네.
카드.
니 진짜 그렇게 골라?
오빠 다 오빠 다 먹, 먹었어.
아, 다른 것도 먹을까?
그래, 사이즈 하나 먹, 먹어요. 그래, 감독 양심 있지, 자식.
음.
파워에이드 챙겨올 거야.
계란면.
아,
아니야.
이거 맛있다고?
같이, 나 감독 있잖아.
나 나는 맛있어.
갈라 먹으면 되잖아. 그럼 같이 이거, 이거 먹든지, 이거 먹든지.
오빠 양파 싫어하잖아. <laughs>
어.
양파 싫어? 양파 먹어야지, 그럼.
싫어하는 거.
응. 빨리 결제해.
카드를
양파만 빼고 먹을 거야.
와, 만 팔천오백 원.
투입구의 올바른 방향으로 투입해 주세요.
와.
와, flex 한다 flex.
와, 박현성 감독님한테 밥 삽니다. 마지막, 괜찮아?
네.
어, 오케이.
하하.
괜찮아.
하하. <laughs> 내일도 괜찮아?
오빠.
저기요, 네, 내일은.
내일이요?
오빠 여기, 여기로 있는 거야?
내일 돈을.
내일 돈은 그러면
카드 똑바로,
안 되나?
어, 안 되는 건가요?
돈이 없나요?
감독님 거여서 안 되나 봐요.
어?
없나요? 아니 끌어봐. 저거 옆에 카드 리더 끌어봐.
이거를?
응.
다시, 다시 넣어, 빨리.
결제가 실패하였습니다. 카드를 투입구의 올바른 방향으로 투입해 주세요.
됐다.
나랑 카드 똑같다.
와.
결제가